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요즘 유튜브에 부동산 정보 참 많죠. 하지만 정작 내 상황에 맞는 이야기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이 골목에서 수많은 사연을 들어왔습니다. 퇴직금으로 처음 집을 사는 분, 자식 몰래 대출받아 오신 어르신, 혼자 남아 이 집을 지키고 싶은 어머니. 부동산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삶과 선택의 기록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보다 먼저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면목동입니다. 모아타운 지역 안에 있는 단층 단독주택인데요. 오늘 매물은 신속통합기획과 모아타운을 연계하는 사업지역이죠. 시공사는 대림 이편한이 선정되었고요. 칠 호선 면목역은 도보로 팔 분 정도 거리에 있고, 동부간선도로, 북부간선도로를 이용하면 강남권이나 노원 방향으로 출퇴근하기에도 좋습니다. 편의시설로는 동원시장, 홈플러스 등이 가까이 있어서 장보기도 편리하고요. 학군으로는 면목초등학교, 면동초등학교, 면목중학교, 면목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 단독주택이고 토지가 공유지분이고 건축물은 등기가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면적 칠십사 점 팔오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이십이 점 오 평, 연면적 사십 점 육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십이 점 이팔 평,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이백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현재는 공실이고요. 임대를 하거나 입주를 하려면 전체적인 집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견적은 제법 나올 것 같아요. 화장실도 만들고 주방도 만들고, 주택이 저보다 다섯 살이 더 많으니까 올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집주인 어르신분이 돌아가신 상태라서 지금 상속 등기가 진행된 상황입니다. 면목 시범지구 기준으로 비슷한 매물 감정가가 약 대략 한 사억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권리가액은 사억 오천에서 오억 정도 예상해 봅니다. 현재 가격 평당 천사백만 원밖에 안 되는 가격이라 너무나도 매력적인 금액입니다. 내년 공시가 반영이 한 번 더 있을 예정이라 권리가가 조금은 더 올라갈 예정입니다. 구역 내 제일 싼 급매물로 매매 가격은 삼억 이천입니다. 내부는 공실이니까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내부 궁금하시죠?
네.
<laughs> 솔직히 보여드리기가 힘듭니다. 중요한 거, 집에 보일러가 도시가스가 안 들어와 있습니다. 요새 도시가스 안 들어와 있는 집 봤어요? 저도 <laughs> 오랜만이에요. 기름 보일러인데 먼저 집에 들어가서 봤는데요. 좀 많이 놀랐습니다. 들어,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도 마당도 있어요. 네, 마당. 뭐 저기까지 이렇게 마당 있어요. 마당.
어, 좋은데요?
어, 마당. 여기까지만 보면 좋아요. 마당 있어요. 옥상도 있어. 옥상. <laughs> 옥상. 그죠? 옥상이잖아, 여기도. 그죠? 옥상도 있어. 집 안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어, 어, 벌. 어, 깜짝이야. 자, 들어오시죠. 여기가 집입니다. 근데 집 상태는 집이 너무 오래, 집이 육십 년 됐어요. 육십 년. 그러니까 집 상태만 보지 마시고 나중에 제가 오, 상담 오면 얘기해 줄게요. 영상에는 너무 내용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 일단 방입니다. 어르신이 사용하시던 방인데 어르신이 돌아가셨어요. 여기가 상속 다 돼서 상속 등기까지 끝났습니다. 짐은 다 치울 예정입니다. 그 요거 뭐 이게 다락이에요, 다락. 뭐 다락 조그맣게. 그죠? 옛날 다락 알잖아요. 하, 진짜 오랜만입니다, 이런 거. 야. 여기 방이 하나 있어요. 또 이쪽에 작은 방. 여기 비춰봐요. 지금 사람이 안, 안 산 지가 좀 돼가지고 막 곰팡이도 나고 좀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 냉장고 옆으로 방이 또 하나 있는데 냉장고가 막고 있어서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근데 뭐 이건 방인 쓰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전체적인 수리는 한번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화장실 어딨냐고요? <laughs> 화장실 푸세식입니다. <laughs> 화장실 마당에 있습니다. 화장실 가시죠 일단. 웃지 마세요 그거. 김 피디 왜 자꾸 웃어? 저도 놀랐습니다. 자, 여기가 주방입니다. 하, 진짜 오랜만입니다.
들어가야 돼요.
<laughs> 들어와야 찍을 수 있어요. 들어와요. 여기 아까 방에서 나오면, 저 방에서 저 샤시문을 열고 나오면 이렇게 주방으로 오는 거예요. 됐죠? 여기도 참 이런 주방 본 적 있어요? 이거 옛날 시골에 가면 이렇게 생긴 주방이 있었죠, 그죠? 아, 여기 뭐 지하 뭐야 이거? 지하에 뭐가 있는데 꼼꼼해서 무서워서 안 내려가겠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laughs> 화장실, 화장실 열어야 돼요? 화장실 보, 보지 마요. 기절해. 푸세식이야. 그리고 여기 광이 하나 있습니다. 광. 여기 광. 여기가 도시가스가 안 들어와서 기름통이에요. 이거 기름통. 기름 보일러통. 아, 자, 이게 총평을 얘기하자면 도시가스 공사 가능합니다. 집, 주택 공사 다 가능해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평당가 겁나게 쌉니다. 지금 이거. 그지만 공사할 자신이 있으면 사도 돼요. 그래서 그리고 세를 놔야죠. 결론은 싹 뒤집어 엎어놓고 세를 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매매가가 싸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그거는 저랑 별도로 상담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